Now, if you're heading to the Pacific island of Palau, you'll be signing up to a new pledge.
Human impact on Earth's environment is one of the biggest challenges facing the world today. The small island nation of Palau was feeling these impacts acutely. Tourists were damaging reefs, littering oceans and poaching protected species. The Palau Pledge has raised global awareness of the responsibility this generation has to the next. But its biggest impact is local, in Palau.
그 무언가를 하지 말라고 말하는 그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경고성으로 들리거나 그런 계몽의 메시지로 들리기 쉬운데, 팔라우 서명은 이렇게 팔라우 섬에 입국하는 과정에서 그 도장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유쾌하게 이렇게 풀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 자체를 좀 거부감 없이 그런 메시지를 전했다라는 점이 좋았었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동시에 그런 팔라우 섬에 대한 브랜딩까지도 잘 만들어냈었던 좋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어, 칸 라이언즈는 좀 저에게 지표 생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광고 산업이나 그런 크리에이티브의 방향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지 보여주는 축제의 자리 같고요. 어, 정말 사람들이 원하는 니즈라든지 어떤 거에 결핍이 있는지까지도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크리에이티브라는 것은 결국 자연스러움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뛰어난 기술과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것이 삶 속에 녹아들지 못한다라면은 그냥 멋진 좀 전시품에 불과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 아이디어들이 이제 결국에는 어떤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작용을 했을 때 좋은 크리에이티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삼십 주년이 된 만큼 이제 더욱이 세계 무대에서 그런 대한민국의 크리에이터들이 더 활약하기를 바랍니다. 정말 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